이렇게 이야기했다고 봐요, 저는. 본인 입장에서 본다면은. 구십오 년도에 전두환 대통령의 연희동 골목 설명, 음. 노무현 대통령의 검찰 청사 앞, 또 이제 이번에 사실 똑같이 제 겹쳤어요. 그 당시 전두환 대통령도 정치 탄압이라고 그랬어요. 노무현 대통령도 아마도 정치 보복을 생각하고 나왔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명박 대통령도 정치 보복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본인도 그걸 생각하는 겁니다. 제삼자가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물론 죄가 있으면은 조사를 받고 음. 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전두환 대통령 무기징역까지 선고를 받았지만 결국 사면권 나왔죠. 노무현 대통령 육백사십만 달러 박연차 씨로부터 가족이 받았다는 거. 그렇지만 노무현 대통령 수사권은 본인이 스스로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수사가 중단됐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구속 기소할지 불구속 기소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계속 기소된다는 거. 이게 현재 한국 정치의 핵심 문제인 겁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됐을 때 그 당시 여당 소속이었지만 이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전직 대통령 저렇게 욕먹이는 건 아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는 저건 아니다. 그 당시 여권 분위기는 뭐였냐면 십 년 좌파 정권에 대한민국에 정말 적폐가 쌓였다. 이거 뿌리 뽑고 바꿔야 된다. 세상이 원두 좌파 세상이 돼버렸다. 지금 분위기가 똑같았어요, 그 당시에. 그런데 저는 전직 대통령은 건드리는 게 난 아니라고 봤어요.
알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갖다 당시에 참 했으면 정말 귀했을 텐데요. 이명박근혜 참여했던 그 사람들 중에서 당시 한 적이 한 사람이 있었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번 사건 같은 게 국정원 특활비 같은 거 하다 보니까 나와버린 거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어땠냐면 한상률 국세청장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때 딱 찍어가지고 했던 거란 말이죠. 같은 걸로 볼 수가 없고 설사 같은 거를 본다 하더라도 당신들이 그랬다라면 당신들 요번에 당해야 되는 겁니다. 당시 그게 정당하다고 생각하면 지금 당, 자기들이 당하는 것도 정당하다고 얘기를 해야지 이제 와서 부당하다고 얘기하는 건 말이 되냐라는 거죠. 그리고 대통령으로서 지금 해야 될 일은 간단한 겁니다. 그 의혹을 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묻고 있잖아요. 다스 누구 겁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거기서 해명을 하면 돼요. 국정원 특활비에 대해서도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을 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럼 국민들이 듣고 아 그렇구나, 정말 이건 정치보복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은 전혀 없어요.
저,
그런 다음에 하는, 하는 얘기가 뭐냐, 특권 내세워가지고 협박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도 까겠다, 개 해야 되니까 개싸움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정치보복이다.
이런 이야기 들으려면 저는 특활비 부분에서는 역대 정권을 다 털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권양숙 여사에게 그 당시 총무수석이 삼억 원을 줬다. 이 문제까지 나오는 거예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전 전 정권 털길 바라진 않습니다. 그래서 또 털고 또 이 악순환이 어디까지 갈 거예요? 그럼 뭐 박정희 때까지 갈 겁니까? 대한민국이 그렇게까지 과거 청산해서 털고 털고 할 수 있는 나라도 아니고 저는 미래를 위해서라면 이제는 그렇게까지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에요.
이런, 이런 거예요. 저는 이제 뭐 그 이것을 정치적으로 풀자. 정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전임, 예를 들어서 노무현 대통령 때하고 케이스가 완전히 틀린 겁니다.
아니, 정치적 풀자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저는 아까
노무현 대통령 처음 시작이 대통령 기록물을 불법적으로 유출했다라고 하는 사건에서부터 봉하마을을 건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이것을 주도했던 사람들이 대통령 기록관이라고 했는데 청와대에서 이걸 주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는 명백히 전임 정권의 흠집내기라고 하는 것이 결국 근거가 드러났죠. 또 하나는 뭐냐면 당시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냐 안 받았냐라고 하는 걸 갖고 검찰에서는 불법적 요소가 있다라고 해갖고 이견 없이 일사천리를 가고 있는데 당시 이것을 조사하고 있었던 최재경 팀장은 뭐라 그랬냐면 이걸 건드리는 것은 전임 정권에 대한 자칫 잘못하게 되면 정치적 보복으로 보일 수 있으니 네. 여기서 수사를 덮어야 됩니다라고 주류 세력에서 이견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이인규, 홍만표, 우병우가 손들고 나면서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수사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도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이미 법리적 판단을 끝난 것을 정치적으로 다시 치고 들어간 거죠. 다시 치고 들어갈 때 누가 그 역할을 옆에서 도왔냐면 한상률 국세청장이 도왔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우리가 정치적 보복에 의혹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는 사실은 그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하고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분들은 좀 잊고 싶어요. 그런데 바로 직전에 또 이재오 의원이 뭐라 그랬냐면 엠비를 구속시키면 이제 전쟁이다 이랬거든요. 도대체 뭘 갖고 전쟁이라고 하는 거냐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결국은 노무현 대통령 죽음을 끄집어내면서 다시 진영 간 전쟁을 하자 이렇게 받아들인 거거든요. 우리는 솔직한 심정으로 잊고 싶습니다. 다시 새로운 역사를 이렇게 가고 싶은데 이거에 대한 복수다, 십 년 동안의 복수다라고 하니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구구절절히 전직대 할 수가 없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이 선상에서 구구절절히 해명했습니까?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권양숙 여사 삼억 원 받은 거 조사해야 됩니까? 해야 됩니까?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예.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저는, 아니, 저는,
왜냐하면 그거를 봐주게 되면은 지금 그럼 박근혜도 봐줘야 되는 거잖아.
아니, 지금 이게 뭐냐, 아니, 그, 저기,
그러니까 저는 하지 않는 게 타당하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음, 저는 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요? 그럼 권양숙 여사 삼억 원도 조사해야 된다?
저는, 예, 저도 해, 아니, 그러니까 불법적 요소가 찾아지게 되면 조사를
어.
당연히 해야
오케이, 오케이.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케이.
저는, 아니, 저는,
그러기까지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하는 겁니다.
아, 자, 이거 보세요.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근데, 근데 이거를, 아, 잠깐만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저는
시기가 권양숙 여사가 삼억을 받았는 게 만약 불법이라고 한다면 다음 정권에서 했어야죠. 그거 왜 안 했습니까? 그냥 덮어준 거예요?
아니, 덮어주, 아니, 아니, 그건 모르지.
그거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전제는 전 정권이 그 비리를 안 덮어주 있었더라면 밝혔을 텐데 없었기 때문에 덮어야 돼.
그래서 저는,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 논리대로 조사를 다시 한번 해야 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 검찰이 불법적 요소가 있으면 다 드러내는 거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정말 여기에서 문제가 없다. 그럼 난 정치적 보복이다. 라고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아, 자진 출두하고 다 조사 받으면 됩니다.
아, 이게 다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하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이야기가.
아니, 왜 이제까지 입 다물고 있다 이제 하냐는
아니
아, 그러니까 그건,
거예요.
지금으로서는 그거는 타이밍상으로 볼 때
그건, 그건, 그건.
음.
그건 적절치가 않죠. 왜냐하면은 지금 검찰이 이제 여러 가지로 들여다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출석하게 될 것이고 또 구속 당할 가능성도 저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문제는 우리 정치에서 언제까지 이렇게 털고 복수하고 돌림을 하고 이렇게 하겠느냐 그거예요. 관용하고 용서할 수 있는 것도 이것도 정치의 힘이에요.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보기에는 다른 대통령하고 달랐으면 좋겠어요. 정말 달랐으면 좋겠어요. 진영의 논리 좀 벗어나가지고.
아, 이게 왜 진영의 논리입니까?
진영의 논리죠, 이거는.
아니, 아니, 법적으로 잘못한 일을 한
당연히 진영의 논리죠.
아니, 그럼, 박,
사람은 처벌을 받아야
그러면은,
아니, 그럼,
되는데 그걸
좋아요.
아니,
용서하는 게 왜 지금 그
그렇다면은 모든
박근혜 대통령의
말이 됩니까?
것에, 모든 것에 대해서,
국정농단은 왜 그걸 처벌을 해요, 그럼?
그러면은 박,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은 왜 처, 처벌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역대 정권에 대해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용서해야지.
왜 그럼 박근혜 대통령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럼 박근혜,
그 전에도 해야 되고.
아니, 박근혜 대통령은 관용하지, 국민들 관용하지, 왜 탄핵을 해요, 그러면은?
아니, 그건 관용의 문제가 아니죠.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그러니까 전양숙 여사도 불법이고 박근혜도 불법.
불법을 했잖아요. 아니, 그 이명박, 아, 이명박 대통령이 불법을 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불법이란 걸 좀 가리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도 의연하게, 의연하게 불법.
뭘 가려요? 불법을 다 드러내야지. 뭐가 의연합니까? 국민들에게 그렇게 고통을 주고.
지금 봐요. 만약에 이걸 갖다 드러내, 이걸 그냥 덮고 넘어가잖아요.
이명박 대통령이 말한, 덕분.